정이가는하루.
짜잔! 오늘은 김민정의 생일. <laughs> 생일 축하해. 이제 이거를, 이거는 비밀 선물, 케이크 비밀 선물이에요. 이제 민정이한테 주러 가볼게요. 출발! 케이크랑 선물 포장해서 가겠습니다. 고!
어, 너무 가까이 오는 거 아니야?
아니고, 어, 저기 있다.
오, 이쁜데, 이쁜데. 너 막아줘, 너가 막아줘. 아, 얼른 찍어줘.
헐, 귀여워.
안 돼. 안 돼. 안 돼.
리아 칼 들었다.
야, 너 주인공이 넌 줄 알.
빨리 빨리 뜯어.
노란색 화분이야.
그냥 팍팍 찢어지면 안 돼? 팍팍 찢어지면?
이거 안 뜯, 안 뜯겨질 것 같은데.
내가 이거 내가 이거 오늘 퇴근하고 퇴근하고 좀 포장한 거라고.
노란색으로 산 거야?
어, 일부러 샀어.
저 뽕뽕이도 일부러 노란색으로 했다고.
좋은 냄새나. 뾱뽁이가 어딨어?
아, 이거 뽕뽕이.
아, 헐, 뭐야?
그리고 이거 케이크 잘 보면 케이크 디테일이랑 꽃갈 디테일이랑 똑같아.
비슷해, 비슷해.
아, 그렇네. 헐.
지금 부끄러워서 제 리액션 별로 없는 것 봐.
어, 그니까
맞아.
<laughs>
당황했어. 심히 당황.
아,
근데 솔직히 생일날 만나면 기대하지 않았어?
어, 선물은 처음 받아보는데, 우리 셋이.
맞아.
맞아.
처음 챙겨주는 거야.
또 같았어, 근데 난.
어, 뭐야? 스누피다.
귀엽지?
아, 못 봤어.
뭐야, 빨리 봐.
내가 포장을 포장을 너무 억척스럽게 했다.
언제 뜯어, 대체. 야, 너 진짜 엄청 좀.
헐, 뭐야?
어때? 뜯어봐.
이게 뭐야?
어.
레트로? 넣어줘?
어? 나 왜 줘?
<laughs> 어, 다시 돌려줘.
나, 나 왜 줘? 자꾸 소중해.
<laughs>
어, 토스트기?
어, 토스터라 써있잖아.
맞아.
어디? 아, 오, 예뻐.
<laughs> 어때? 귀엽지?
헐,
졸기지?
뭐야? 귀여워.
졸기지?
아침에 먹어야겠다. 나 연유랑 먹어야겠다. 혹시 장미선이야?
야, 부메랑으로 찍는다. 그래, 그래.
해?
잠깐만, 잠깐만. 너무 멀어? 가로로. 어때? 위치 괜찮아?
한다. 하나, 둘, 셋.
<laughs> 아, 귀엽다.
얘가 그린 거야.
내가 그린 거야.
귀여워.
그거 그렇게 해달라고 한 거야.
부추.
근데 의도, 의도치 않게
부추가. 응.
어.
다이소에 꽃갈, 꽃갈 모자가 똑같았어.
똑같은 거야.
어.
아, 그걸로 이게 한 게 아니고?
어, 어, 어.
헐, 신기하네.
어. 맞춘 거 아니야.
야, 쏟아지겠어.
아, 랭크.
<laughs> 돌기지.
응.
물린 거라고, 물렸다고.
언제 물렸어?
너 기다리면서.
난 안 물렸는데?
아, 유튜버 하지 마.
알고 보니 내가 낼까, 이거.
진짜로. 얘가 해야겠다.
네, 들어줘.
너가 채널 넘겨, 채널 넘겨.
<laughs> 고가하는 아.
<laughs>
정이가는하루.
아이, 들어줘.
어?
아이, 들어줘. 아, 말랐다. 고나 건치야. <laughs> 꿈.
근데 민정이가 그 순간을 폭발하게 아, 얘는 약간 순간포착 잘해.
<laughs>
순간포착 잘하고 그거를 또 놀려.
욕하는데? 지금 욕하는데 너 앞에서?
맞아, 악담이야, 악담.
웃김. 어, 그래, 갖다 줬더라.
물이 없어? 너 물 먹을 게
리아가 나랑 가식더러.
가식 건데. 물 먹을 게 뭘 먹을?
저런 우...
누가 나를 위해 콜라를 따라줬네. 아니, 너를
아니야.
먼저 먹어.
뭐를?
생일 축하해.
스물여섯 생일.
스물여섯에 처음 생일이야.
뭐야? 어떻게 살아온 거야?
아니, 제일 늙었어.
아, 신고추. 신... 니 원래 이렇게 뛰네. 원래 이상하게 뛰네.
길이 어, 뭐, 좀, 원래 길 좀 알려줘.
너 알지도 모르면서 막 뛸래?
고 스트레스.
저 혼자 뛰어.
어디야?
야, 냉이.
어디야? 여기야, 여기야?
쭉, 쭉.
쭉?
여기.
쭉, 쭉, 쭉.
<laughs>
그 와중에 내가 왜안 뜬다고?
어? 어, 뭐야? 지나가는. 안녕히 계세요.
너네가 안 오길래 한번 앉아봤어.
아.
진짜 이거 뭐야? 꾸깃꾸깃 이거 뭐야?
만 원.
아니, 빨리 가자.
야.
진짜 무겁지?
저거 뭘 저렇게 누나.
좀 더 가, 좀 더 가.
짠.
좀 더 가, 좀 더 가.
신다.
리아가 이상해. 어.
아, 주세요. 재밌죠? 재밌죠? 재밌죠?
그래도 아직 내일 일어나도 내가 이렇게 한 거 정신은 있다. 아, 더워.
못 뺏겼다.
아.
사천 원인가?
어.
이리 와봐.
아니.
돈을 넣어주세요.
여기요. 하나, 둘. 엥. 발가락으로 줘야 돼? 둘, 셋,
맞다.
넷.
지도 못 넣네 뭐.
엥, 아직 안 넣었어요.
지도 못 넣네?
미안, 미안, 진짜 싫다.
Stop it. 아니요.
둘, 하나,
아야.
엥?
따영.
보자, 벗겨.
아우.
미안. 하나 없었어.
왜 문이 안 열리니?
안 열리네? 이거 없다. 이거? <laughs> 화난 거야?
엥.
말로 해.
사진은?
아, 너무 무서워.
아, 웃겨.
안 웃겨. 진짜. 언제 나오냐, 사진.
안 웃기네.
엥? 이게 뭐야?
안 웃기네.
필리타 에러인데?
안 웃기네.
왜
선물 받은 토스트기를 지금 해보려고 해요. 사실 출근길에 해먹으려고 제일 먼저 하려고 했는데 퇴근하고 지금 먹을 게 없어서 뭐 먹자 하다가 갑자기 토스트기가 생각나서 지금 해보려고 이렇게 준비도 했어요. 친구가 준 컵, 이거 장난감 씻어놔가지고 말려서 지금 여기다가 귀엽게 한번 해봤어요. 그래도 준 거 다 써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해봤고, 이거는 스누피 그릇. 빵을 이렇게 했고, 친구가 <laughs> 갬성갬성하게 찍어보라고 했는데 저랑 갬성갬성은 너무 거리가 멀어서, 그리고 제대로 제대로 갬성갬성 하지도 않는데 괜히 흉내냈다가 너무 이상할 것 같아서 이렇게 제 방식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토스트기가 진짜 귀여운 거예요. 뭐냐면 안에 이렇게 모양이 있어가지고 빵을 구우면 스누피 모양이 찍힌대요. 지금 구워지고 있습니다. 너무 토스트기를 너무 오랜만에 사용해봐서 어떻게 해야 맛이 딱 맛있게 알맞게 구워지는지 모르겠네. 구워지는 동안 레몬 홍차, 아 뜨거, 레몬 홍차를 타보겠습니다. 일단 예쁜 홍차 이런 거는 저희 집에 당연히 없고 <laughs> 아까도 말했지만 정말 저의 방식대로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여기에 뜨거운 물을 담아놨어요. 그냥 녹여주고, 아이고. 나왔어요. 어. 네, 정말 정말 귀엽고 이쁜데 우리 집에 갬성갬성한 게 없다는 게 좀 너무 아쉽다. 제가 빵에 버터 막 이런 거를 해본 적이 없어서, 근데 어떤 버터로 해야 맛있는지 도저히 모르겠는 거예요. 근데 제가 얼마 전에 놀러 갔다 와서 거기 호텔에서 조식을 줬었는데 그 조식에서 요 버터랑 요 딸기잼을 같이 줬어요. 그리고 계란이랑. 근데 그 조합이 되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laughs> 실패하지 않기 위해서 똑같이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과연? 어, 잘 익어졌다. 아, 귀여워. 이거 봐요. 어, 스누피는 잘 안 찍혔어요. 음, 아직 초보라 그런가? 계속 한번 시도를 해봐야겠네요. 이렇게 하고 그림 나온 쪽을 이렇게 해서 먼저 버터를 음, 망했. 음, 난 왜 이러는 거야? 소질이 없어요. <laughs> 에이, 으악. 음. 아, 근데 크림치즈 하면 맛있겠다. 크림치즈 한번 사볼까? 됐다. 하고 위에 계란을 턱. 그리고 뭔가 이게 엄청 대단한 맛이 아닌데 어, 되게 맛있, 맛있더라고요.
저녁 대용이니까 한번 푸짐하게 먹어보겠습니다. 씨, 갑자기 끊겨서, 끊기더니 튕겨서 날아갔어요. 짜증나. 완성. 먹어볼게요. 음, 맛있다. 음.